안녕하세요, 봉보로봉봉 봉봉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이 낙동강 자전거길을 따라서 가야진사까지 갔다 오려고 합니다. 뭐 일단 황산공원에도 들려가지고 꽃 구경도 좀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오늘은 뭐 브이로그 형태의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아침 햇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웅진 아침 햇살. 광고 들어오면 thank you. 아카시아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? 야, 이 아카시아가 뭐 주렁주렁 달려있어요. 밑에 떨어져 있네, 봐봐. 아카시아가 아닌가? 냄새가 왜 한 개도 안 나지? 아, 이게 약간 내가 바닥에 떨어져 있던 거, 이거를 맡았더니 안 났습니다. 그래, 이게 죽은 거네. 그래서 냄새가 안 났네. 여기 달려있는 거 냄새. 아, 향기가. 아, 좋네. 와, 벌들도 막 날라다니죠. 이봐 보세요. 벌한테 쏘일라. 벌이 막 날라다녀요, 이게. 벌아, 어디 가니, 벌아. 꿀벌아. 이 꽃도 보십시오. 이 조그만 이 꽃들이 또 많이 피어 있습니다. 하여튼 뭐 저를 닮아 귀엽죠? 예, 조그만 것들이 아주 귀엽습니다. 아, 이 황산 저 철쭉 봐라, 저 철쭉. 와, 벌겋다 막. 꽁, 꽁, 꽁. 꽁이 여기서 튀어나왔네. 와, 저 간다, 간다. 야, 이 황산공원에 꽁도 뛰댕기고 난립니다. 어디 숨어있다가 순식간에 튀어나갔는데, 아, 반갑다, 꽁아. 여기 튤립을 또 많이 심어 놓은 것 같던데 어디에 있는 거 모르겠네요. 자, 이제 이쪽은 튤립 꽃밭입니다. 아, 튤립이 아직 안 폈네. 아, 저쪽에 많이 폈군요. 아, 여기 맞네. 아, 많이, 많이 죽었네. 일부 살았습니다. 일부만 살아있네. 자, 요 튤립들이 엄청 많았던 걸로 제가 아는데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. 예, 흰 놈들만 남았고, 뭐 개중에 뭐 핑크 몇 놈 남아 있는데 다 떨어지고 없어요. 여기도 빨간 놈들도 시들시들 해갖고 막 많이 아파 보입니다. 이 작년에 했던 이 국화 축제할 때 조형물들인데 너무 방치를 해 놓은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좀 흉물스러운 것 같은데 양산시는 해결하라, 조치하라, 조치하라. 예, 이거 좀 보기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까 보시다시피 이 튤립 꽃밭이 이제 다 떨어지고 없어요. 이렇게 대만 남았네. 대만. 앙상하게. 좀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, 여러분들께 이 풍성한 이 튤립의 모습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. 아, 꽃향기는 안 나요. <laughs> 이번에는 어디로 가볼까요? 이제 또 한번 구석구석 한번 돌아볼게요. 가시죠. 자, 이제는 가야진사까지 가볼게요.
올려드릴까요?
아, 한잔하고, 예.
네.
옛날 팥빙수 하나 주세요.
옛날 하나야?
네.
맛있게 잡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남는 건 아직 옆에 버리시면.
네. 이야, 이거 참 벌써 이 빙수를 먹어야 되고 날씨가 엄청 더워요, 오늘도. 우와, 따야. 아, 후이, 후. 쫙. 아, 밑에 이거 미숫가루가 섞여 있네요. 요새 미숫가루 엄청 먹는데 내가 지금 살 뺀다고. 됐습니다. 와, 역시 여름엔 팥빙수 아이가. 알지. 4월엔 팥빙수지. 와. 와. 아. 이야, 씨, 또 라이딩하고 나면 햄버거 아이가. 1분 살이 찌지 맞지? 와, 맛있습니다. 오랜만이다, 치킨.
닭비린내가 엄청나네. <laughs>